이것이야말로 맛대 맛.
뭔줄 알아?
음! 와, 역시.
이것이야말로 늘어나는 치즈 맛대 맛.
남주새끼. 안녕하세요, 남주새끼입니다. 보미새끼님.
고민 새끼라뇨.
자, 오늘 지금 스케줄 중에 찜닭을 먹으러 왔는데 뭐 시킬 거예요? 야, 이건 어때? 이거 반, 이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시키자.
야, 너무 많아.
아니, 이거 스몰로 시키면 돼.
약간 미디움이나 스몰로?
아,
어. 저희 그러면 까망 찜닭 S 하나, 빨강 찜닭 S 하나 주시고요. 빨강 찜닭을 뼈로 해주시고요. 둘 다 치즈 토핑 해주시고요. 어, 뽐뽐뽐 씨, 갑자기 이렇게 출연해 주시게 된 계기가 뭐죠?
계기라기보다는 자연스러움?
그러니까 스케줄 중에 어쩔 수 없이 갑자기 우리가 함께하게 됐잖아요.
네.
그리고 여기 오합방 씨도 계시잖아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오늘 그 뭐 컨텐츠를 촬영하느라 이렇게 맞춤복을 입고 있어요.
어우, 너무 졸렸다.
보미 씨 먹방 잘 봤어요.
너무 졸려요.
진짜 나 지금 바로 자자 그래도 잘 수 있어.
우리 아까 근데 샌드위치 먹었잖아요. 그래서 살짝 배부르죠?
배고파.
아니요?
아, 배부르다면서.
아까 살짝 좀 배불렀는데 여기 오니까 배고프네.
아, 역시 진짜 먹보미를 이길 순 없다.
여기 좀 가까이 찍어봐.
이거 무슨...
어머.
아, 웃지 마. 내가 이렇게 치즈가 많이 들어가. 음. 이것이야말로 맛대 맛.
맛대 맛이네.
먹자.
왜 마, 왜 만두 맛이야?
맛대 맛.
자,
혹시 주먹밥이나 볶음밥은 없죠?
음!
맛있어.
먹신이 보여주는 집기. 와, 고수다. 와, 역시.
이것이야말로 늘어나는 치즈 맛대 맛. 야, 면이 있었어.
좀 맵게 했어도 됐겠다.
음.
음, 맛있어.
여섯 시 전입니다.
지금 시간 두 시입니다.
음. 와, 이거 진짜 맛있어, 양파. 밥 비벼 먹고 싶지 않아요?
음.
공깃밥 안 시킬래?
시킬까요?
사장님, 공깃밥 두 개만 주세요.
음.
음. 음.
아, 이거 여기 하나 매운 거 하나 있다가 해보자요.
음. 음.
야, 괜찮네.
음. 매운 거. 오, 치즈.
완전 내 스타일.
치즈가 쭉쭉 늘어나는 맛 대맛.
피자 같다, 피자. 공깃밥 이거 먹어도 돼요?
매운 거. <laughs>
뜨거워. 와우. 닭다리.
아, 조금 매콤했으면 좋겠다.
여기도 면이 있어. 야, 면 대박인데?
매운 거 못 먹는데도 뭔가 매콤한.
음.
음! 맛있어!
음.
그 치즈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 음. 고추장 소스에 간장 찜닭을 넣었어.
음. 이게 더 맛있어, 나는.
이거요?
음.
난 이거.
나도? 음.
여주님, 우리 이렇게 셋이 대화하고 있으면 보면 어때요?
밥.
재밌어요?
라디오?
보미 빵빵 라디오.
어, 오랜만이다.
배불러서 열받아. 뭔 줄 알아?
이 찜닭한테 진 기분이다.
응.
뽀먼 연습생 때 맨날 월요일에 몸무게 재고 화장실에서
뽀머니, 맞아.
진짜 그때 몸무게 재고 나서 나 진짜 진짜 입 밖으로 튀어나올 때까지 폭식했어.
뽀머니. 뽀머니네 집이 그때 슈퍼에서 언니 막 과자 가지고 오고 그런 거 갔었어요.
야, 떡이랑 빵이랑 우리 다 사와가지고 월요일에 재밌었어.
그 앞에 던킨 가 맨날 가고.
던킨, 맞아 맞아. 던킨은 사와서 먹었어. 밥 안 먹는다며.
마지막이야, 나 배불러.
밥 안 먹는다며. 공깃밥 시키지 말라고 했잖아. 뽀머니가 제일 많이 먹고 난 못 먹어 많이.
언니 좀 쉬, 모험을 하면서 먹는 스타일.
아니, 나도 근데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.
아니, 언니 신기한 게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.
그게 폭식이야. 내가 폭식을 해. 배부르면 끊어야 되는데.
난 배부르면 절대 못 먹어.
음.
그리고 난 조금씩 자주 먹고. 언니는 폭식하고.
한 번에 딱 제대로 먹고 뽀머니.
응.
폭식을 하루에 한 세 번? 진짜 하루에 세 번. 아침에 폭식, 점심에 폭식, 저녁에 폭식.
와, 진짜 대단하다.
그리고 새벽에 가끔 폭식. 그러니까 하루에 가끔 네 번 폭식. 그리고 기본적으로 세 번 폭식. 다이어트 할 때 한 번 폭식.
개그맨이야?
어떻게 우리 멤버 중에는 애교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냐?
나.
내가 그나마 좀 있어, 그치?
아니, 신기한데.
음, 조명.
아, 은지.
은전이는 아, 근데 이거 많아요.
에?
너 되게 무뚝뚝한 애들만 모였냐, 진짜.
난다.
자, 여기 이름은 하얀 까망 찜닭. 가격. 왜? 너 어딘데?
저희 회사 모르세요?
응.
난고.
<laughs> 드립 드립.
안물. 안물.
아이 드립 드립 드립.
안물. 이거 나갈 거야.
안 돼.
왜?
왜 언니? 안 되지.
아니 이건 나와도 되잖아.
안 돼.
드립은 나가도 돼요, 드립.
내보내주세요. 안 돼. 이미지 빵 이미지 빵.
아! <laughs> 짜증. 다른 데 보내주세요.
제발 내보내주세요.
제발 내보내주세요.
드립 드립.
<laughs> 이러면 나 내보내도 되는 거예요. 새끼 끝! 언니 새끼 끝 해줘요. 하영아 너도.
마지막 인사 이 새끼 끝이야?
네.
좋다.
왜 언니 이거 하잖아. 아, 내가 왜 먹었지? <laughs> 이거보단 낫지.
이거 아니야.
왜 먹었지?
내일부터 진짜 안 먹을 거야.
<laughs>
진짜 안 먹을 거야. 다이어트 할 거야.
이러면서 겁나 먹어.
고정 멘트예요?
너 안 봤구나 하영아. 야, 이 정도 챙.
저 사실 먹방을 잘 안 봐요.
그럼 내 건 아예 안 보겠네.
<laughs> 이거 뭐야? 드립 드립.
드립.
나 새끼 끝.
새끼 끝.
다음 이 시간에.